디스크 수술하는 의사, 여러분 사실 대단한 의사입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하려면은 최소 아, 음, 그죠? 기름종이에요. 기름종이. 아, 국내 최초로 예, 시뮬레이션 보여드립니다. 자, 해드릴게요. 자, 먼저 훈련이 필요해요. 이거 잘못하다 보면은 여기 구멍 뚫, 구멍 뚫립니다. 이렇게. 이러면은 여기 신경 손상 입는 거예요. 그죠? 이래서 네, 척추시대 이경석입니다. 네, 오늘은요, 드디어 또 이 오늘 이 유튜브계에 이경석이 알려지게 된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이 소품, 이경석 하면 소품, 소품 하면 이경석. 예, 이 유튜브계의 소품왕, 유튜브계의 소품샵, 네, 소품 일론 머스크. <laughs> 너무 그런가?
별이 다섯 개.
소품 이경석. 네, 준비해서 소품으로 여러분 어려운 척추를 굉장히 쉽게 설명한다. 이것이 저의 또 예, 컨셉 아니겠습니까? 자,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뭐 척추 수술을 하면은 뭐 수술이 무섭다, 내시경 수술이 무엇이냐, 얼마나 째냐, 피가 많이 나지 않냐, 뭐 장애가 생기지 않냐 많이 물어보는데 오늘 그거 한 방에 싹 날리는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짜잔, 네, 수세미 소품인데 잘 보세요.
Wow.
요게 겉에 요거 제가 붙여놨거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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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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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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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뭐냐? 여러분 피부에 피부 피부 색깔과 비슷하죠? 요거 피부에 딱 피부 피부를 째면은 그 밑에 뭐가 있냐? 여러분 근막이 있고, 이게 초록색 근막, 근막 이게 근육이에요. 근육. 예? 자, 근육과 근막이 있고 그 밖에 피부가 있다. 이렇게 딱 그냥 간략하게만 준비해 왔어요. 그러면은 자, 제가 어마어마한 걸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째는 수술과 여러분 생각하는 일반적 칼 대는 수술과 내시경 수술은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완벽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이게 등허리 생각해. 등허리, 등허리, 등 피부가 있고 째면은 근육막이 있고 근육이 있죠. 그 밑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디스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터진 디스크, 응? 돌출되어 나온 디스크가 있는 거 이렇게 있고, 파란색이 뭐냐면요, 여러분 신경이에요. 신경, 신경, 신경막이 이렇게 얇아요, 실제로. 이거 보이세요? 음. 그죠? 기름종이에요. 기름종이. 아이고, 안 따지네. 음. <laughs> 여러분 이거 잘못 건드리면 구멍 또 터지겠죠. 마찬가지예요. 이거 신경 잘못 건드리면 구멍 생깁니다. 네, 아, 요거 요거. 자, 요 신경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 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겉에서 안 보이지, 그죠? 이렇게 여러분 등허리 피부와 근육을 뚫고 들어가지고 보입니다. 자, 일반적인, 일반적인 수술 제가 말씀드릴게요. 칼로 째는 수술 여러분께 국내 최초로 예, 시뮬레이션 보여드립니다. 자, 해드릴게요. 자, 먼저 수술하려면은 모자 써야 되죠. 모자 쓰겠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거의 뭐 싱크로 백 퍼센트 유사율, 유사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딱 이렇게 딱 하죠. 자, 하고 진짜 의사 같죠? 네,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안 해도 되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리얼하게 하려고. 그 다음에 뭐야? 마스크 쓰고, 마스크 쓰면 마스크 안, 이거 마이크 안 나올 텐데. 이게 마스크 쓰고, 그 다음에 안 나오지? 마스크, 마이크 안 나오지? 벗어야겠네. 네. 근데 썼다고 쳐야. 네, 마이크 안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싹. 이거 여러분 이거 다 돈이에요, 돈. 여러분 내가 이거 그냥 여러분 아낌없이 쓰는 거예요. 설명을 위해서. 자, 새거. 어, 저 헝거 이거 소품이라서 헝거 안 써요. 새거, 새거. 자, 됐어요. 하고 장갑 끼겠죠? 자, 원래 소독 다 해요. 여기는 소독이 없으니까 그냥, 그냥 여러분 그냥 이렇게 시범만 보이는 거지. 이경석 뭐 수술하는데 소독도 안 했다 댓글에 달지 마세요, 여러분. 예, 이거는 그냥 시범, 시범. 뭐 마스크도 안 쓰고 수술하는 저 뭐 의료법 위반이다 그런 거 댓글 좀 제발 달지 마시고. 자, 했어요. 자, 째는 수술은요. 자, 이렇게 제가 칼 준비했어요. 칼. 실제 이거 칼이에요. 그러면은 째볼게요. 자, 째볼게요. 잽니다. 자, 마취했지? 잽니다. 자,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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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옆에서 어시스트가 닦아줘야 돼. 어시스트가 닦아줘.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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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다, 다음, 닦고. 아, 닦아. 닦았는데 또 나. 아이, 에이, 또 나, 또 나, 또 나. 닦아. 아, 닦아. 아, 닦아. 닦아. 어, 리얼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이게 잘 만들었죠? 그죠? 아, 이게 참 잘 만들었어요. 뭐냐. 오늘의 보조 출연자 케찹이었습니다. <laughs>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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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들어가, 들어가. <laughs> 들어가. 예, 이게 바로 절개한다. 그래서 절개 어떻게 해? 절개해서 벌리고, 어? 벌리고 근육을 째서 벌리고 벌려서, 아이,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유, 이렇게 안 쪄지냐. 이게 실제 그래. 안 쪄지면은 막 또 해요. 막 피도 나고 더 나고 막 그래요. 해가지고 응, 됐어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이고 꺼지가 없나. 실제로 이렇게 묻어요. 피가 묻어요. 꺼지면 줘요. 막 옆에서 닦고 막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어? 아유, 나중에 이제 다 벌려. 벌린 다음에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 디스크, 디스크 여기 보여? 디스크 이거 제거해야죠. 잡아. 이렇게. 어, 이거 신경 따라오네. 그러면 이제 못 따라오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꺼낸다. 요게 이제 우리 말하는 절개 수술. 네. 자, 여러분 좀 약간 좀 너무 제가 좀 과도하게 좀 이렇게 좀 준 것 같은데 실제로 근데 이렇게 해요. 절개 수술을 이렇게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요즘 추세는 최소 절개 수술. 어떻게 하면 절개를 최소화할까? 어떻게 하면 피를 안 흘리고 수술할까? 그렇게 이제 계속 계속 연구 개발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발전되어 온 것이 바로 내시경 수술이에요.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겠다. 지금부터. 자, 다시 한번 정리 좀 할게요. 지금부터는 바로 양방향 내시경 디스크 제거술에 대해서 여러분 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방향 내시경은 절개가 필요 없어요. 그냥 잘 보세요. 구멍만 똑, 구멍만 똑, 또 뚫어. 피가 안 나. 아, 좀 나긴 나. 나긴 나는데 거의 안 나요. 예. 똑. 왜냐면은 구멍을 두 개 뚫어요. 두 개. 자, 하나, 두 개. 그래서 한쪽으로는 뭘 집어넣냐? 한쪽으로는 내시경을 집어넣어요. 내시경. 지금 내가, 제가 내시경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시범을 못 보인다면 예를 들어서 내시경, 이런 게 내시경이에요. 구멍 통해서는 내시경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게 뭐예요? 내시경을 보면서 딱 보게 되면은 절개에서, 절개에서 벌리지 않아도 내시경만 집어넣으면은 다 보여. 안에가. 다 보여. 다 보여. 그 내시경 보면서 하는 거야. 수술을. 절개 필요 없죠. 그 다음에 나머지 구멍 하나로는 기구를 집어넣는다. 기구를. 자, 해볼게요. 그래서, 그래서 기구를 집어넣는다. 봤어요? 내시경을 보면서, 내시경을 보면서 화면이 크게 나와. 이게 이렇게 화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해볼게. 주주주주주주. 그래서 에, 에. 잘해야 되는데. 잘해야 돼. 자, 에.
아유, 엉망이냐. 그럼 다 잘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안 나올 것 같다고 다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보면 이거를 사실은 이거를 디스크 덩어리를 쪼개 쪼개서 하나씩 하나씩 꺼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걸로 빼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밖으로 딱 끄집어낸다. 그러나서 디스크 딱 제거하고 내시경을 뽑고 뽑고 그러면은 뭐예요? 구멍만 두 개 남죠? 요거 요즘 안 꼬매. 요즘은요 skin bond, skin bond로 딱 붙여. 이렇게 딱딱 딱딱 딱딱. 자, 그러면은 언제 퇴원할 수 있겠어요? 다음날 퇴원해요. 다음날. 이게 바로 척추 내시경 디스크 제거술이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이 척추 수술을 하는 의사들이 얼마나 이게 스킬이, 기술이 중요한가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거 신경, 그죠? 신경을 싸고 있는 막이에요. 실제로 이게, 이걸 경막이라고 그러는데 막이 이거만큼 얇아요. 근데 이거는 질기잖아요. 그죠? 질기죠. 근데 신경막은 질기지 않아. 진짜 약해요. 좀만 건드리면 구멍 뻥 뚫려요. 그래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기술이 뭐냐면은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이 신경이 딱 붙어 있으면요, 보세요. 붙어 있으면은 실질적으로 쉽게 안 뚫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의사들이 내시경 보면서 이거를 잘 발라야 돼. 이렇게. 어떻게? 바를 때 여기 구멍이 안 생기도록. 이래서 신경 관련 수술을 하는 의사들은 굉장히 많은 경험과 많은 트레이닝, 훈련이 필요해요. 이거 잘못하다 보면은 여기 구멍 뚫, 구멍 뚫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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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다 보면 여기 구멍 뻥 뚫려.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돼. 이러면은 여기 신경 손상 입는 거예요. 그죠? 이래서, 이래서, 예, 디스크 수술하는 의사, 여러분, 사실 대단한 의사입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하려면은 최소, 아, 펠로우 끝나고 제 생각은 최소 십 년은 해야 돼요. 십 년. 최소 십 년은 넘어야지 사실은 큰 사고 안 치고 수술할 수 있다. 그래서 나이대는 대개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여러분, 젊은 의사들한테 뭐라는 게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척추 수술을 어느 정도 독립적으로 잘하려면 저는 기본적으로 사십 대, 사십 대 초중반은 넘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나온 소품 정리하면은 절개하는 수술과 절개하지 않고 하는 내시경 수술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주시고 반드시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